다목적 가위, 원예가위, 전지가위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일. 신바람 농자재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자재 협력업체 판매 상품 다목적 가위, 원예가위, 전지가위 판매합니다. 제품의 특징 에스케이 파이브 열처리 스테인리스 스틸, 최대 사 센티미터 예각 블레이드, 안전 잠금 장치, 인체공학 핸드그립 디자인, 다양한 나무전지 사계절 사용 가능, 가지치기, 분재, 새순관리, 접목, 녹없이 오래 사용하는 열처리 에스케이 파이브 스테인리스 블레이드, 칼날, 손잡이 일체형 풀탱 구조, 안전한 잠금장치 탑재, 안전 잠금 장치, 최대 사 센티미터 절삭, 이에서 삼 센티미터 다양한 나무 절삭, 고탄성 리턴 스프링으로 작업 효율 향상. 제품 사이즈입니다. 제품 포장 상태입니다. 파밍 고급 전지가위 제품 정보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판매 가격 칠천 원, 배송비 사천 원 추가.
다목적 가위, 원예가위, 전지가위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일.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